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여순사건 피해자에게 의료지원금 등을 지원하는 내용 등이 담긴 새로운 여순사건 특별법안이 발의됐습니다. 주승용 국회 부의장은 어제 동료 의원 105명의 동의를 받아 치유와 상생을 위한 여순사건 특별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해당 법안에는 여순사건의 진상규명과 희생자 명예회복을 위해 국무총리 소속의 특별위원회를 설치하고 피해자에게 의료지원금과 생활자금을 지원하는 내용 등이 담겨 있습니다. 제주 4.3 평화기념관 등에 표기됐던 여수 14연대 반란 사건 문구가 변경됐습니다. 제주 4.3 평화재단은 최근 평화기념관 전시관과 홈페이지에서 여수 14연대 반란 사건이라는 문구를 삭제하고 여순 사건과 여수 순천 11구 사건으로 각각 대체했다고 밝혔습니다. 재단 측은 당시 14연대가 부당한 명령을 거부한 점을 고려할 때 반란이라는 용어는 부적절하다는 의견이 제기돼 문구를 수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여수 진모지구 인근 주민들이 하천에서 발생한 심한 악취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하천의 부실 시공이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는데 계속된 민원에도 행정은 헛다리만 짚고 있습니다. 보도에 문형철 기자입니다.
매립지와 인접해 있는 조그만 하천입니다. 인근 펜션과 식당에서 흘러나온 하수가 그대로 고여있고 주변엔 심한 악취가 진동합니다.
여름이면 못 살아. 이 모기는 모기들은 많지 냄새 때문에. 근데 지금이 냄새가 여름보다 더 나네요.
주민과 업소들은 하천의 시공 자체가 부실하게 이뤄진 것을 원인으로 꼽고 있습니다. 하류보다 상류 쪽 수심이 낮아 하수가 빠져나가지 못했고 이로 인해 하천 전체가 썩고 있다는 겁니다. 주민들은 수차례나 민원을 제기했지만 제대로 된 조치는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계속 이제 민원을 내니까 해결이 없어. 맨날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여러분 살고 있습니까? 냄새 나서.
보다 못한 펜션 한 곳이 지난 주말 중장비를 동원해 잡초를 걷어내고 하천 바닥에 쌓인 퇴적물을 치워 물길을 뚫었습니다.
이 개인 업체가 하는 문제는 아니고 빨리 시에서 종말 처리장을 지어주든 물이 흐를 수 있게 만들어주든.
여수시는 민원이 들어오면 인근 업소가 배출하는 하수에 문제는 없는지 시료 분석만 하고 있는 상황.
하천에 가면 물이 고여가지고 좀 악취가 난다, 이제 그런 내용이 올라왔습니다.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다, 뭐 이렇게 통보도 하고 같이 협의를 하셨을 거 아닙니까?
그런 것은 없습니다.
정작 해당 하천을 관리하는 부서는 내용조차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거기가 뭐 이제 건물이 있다고 한다 하면 이렇게 좀 뭐가 관리가 될 건데 이제 사용을 하지 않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나왔을 겁니다.
비가 많이 내리면 하천에 고여있는 하수는 도로로 넘치거나 곧바로 인근 바다로 흘러들어가 환경 오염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
민선 7기 순천시의 첫 행정사무감사를 앞두고 시민단체가 점검 활동에 나섭니다. 순천 행위정 모니터연대는 오는 29일부터 다음 달 중순까지 순천시의회 상임위원회별로 모니터단을 배치해 행정사무감사 목적과 시의원 감사활동 등을 펼칠 계획이라며 이를 위해 투입 인원들을 모집한 뒤 교육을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또 순천시 행정에 대해서도 꼼꼼히 살펴보겠다며 건강한 지방자치를 위해 시민들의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민주노총 전남본부가 민노총에서 추진하는 전국 총파업에 동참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민노총 전남본부는 어제 고용노동부 여수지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내일부터 비정규직의 노동기본권 보장을 위한 노동법 전면 개정과 탄력근로제 확대 반대 등을 골자로 총파업에 들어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남본부는 또 고용노동부 여수지청이 지역 대기업들의 범법 행위에 대해 해결 의지를 보이지 않고 있다며 특히 여수 덤프트럭 운전사들의 처우 개선에 앞장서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고흥군 영남면과 여수시 화양면이 오는 2020년 5개의 다리로 연결됩니다. 고흥군이 이에 맞춰 관광객 유입 전략 수립에 발빠르게 나서고 있습니다. 최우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고흥과 여수를 잇는 국도 77호선은 2016년에 개통된 팔용대교 이외에 4개의 교량이 더 필요합니다. 적금도에서 낭도와 둔병도, 조발도를 거쳐 화양면으로 연결되는데 내년에 400억, 2020년에 191억 원이 더 투입되면 공사는 마무리됩니다. 때문에 고흥군은 향후 예산 상황에 따라 내년 말이나 늦어도 2020년이면 완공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고흥군은 이에 대비해 여수 지역을 찾는 연간 1,500만 명의 관광객을 지역으로 유인하는 방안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부군수를 단장으로 태스크포스팀을 만들어 분야별로 대응 전략을 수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핵심은 팔영대교에서 남열해수욕장으로 이어지는 천혜의 해양 경관과 관광 자원을 집중적으로 부각시키는 것. 고흥군은 이미 팔영대교 인근에 회타운을 건립하는 등 이미 24건의 신규 사업과 20건의 계속사업, 21건의 공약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시책은 인프라, 콘텐츠, 마케팅, 지자체 협력 등 4개 분야로 분류해서 최종 계획을 이달 말까지 확정하고 실행해 나갈 그럴 계획입니다.
특히 이미 여수 지역의 체류 여건이 좋은 만큼 이번 연륙연도에 따른 여건 변화가 기회이면서 위기일 수도 있다는 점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고흥군의 이번 관광객 유입 전략이 지역이 상생하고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는 기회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최우식입니다.
순천대학교가 정부와 전라남도가 주관하는 농촌융복합산업지원센터 운영기관에 선정됐습니다. 순천대는 농업의 6차 산업 확대와 농산물 유통 등의 기능을 맡게 될 이번 사업에 참여해 앞으로 3년 동안 31억여 원의 사업비를 지원받게 됐다며 이를 통해 농촌 소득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순천대는 또 이번 사업을 청년 창업과 연계해 예비 창업자들에게 교육과 상담 서비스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고객들의 폭언과 폭행에 시달리는 감정 노동자들의 고통, 어제 오늘의 얘기가 아닌데요. 정부가 이들의 열악한 근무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법을 만들어 지난달부터 시행했습니다. 한 달이 지난 지금 현장은 어떨까요? 우종훈 기자입니다.
고개를 푹 숙인 채 무릎을 꿇은 백화점 직원들에게 한 고객이 손가락질을 하며 화를 냅니다. 귀금속 수리 문제로 고객이 백화점 직원에게 화를 낸 인천백화점 점원 사제 사건입니다. 누리꾼들의 공분을 산 이 사건 외에도 콜센터 실습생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등 감정노동자의 신체적 정신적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정부는 감정노동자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높아지자 이들을 보호하자며 산업안전보건법을 개정했습니다. 고객의 폭언 등이 걸러지지 않을 경우 사업주가 이를 저지하고 노동자를 보호해야 하며 노동자도 위험을 인식할 경우 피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감정노동법의 핵심입니다. 감정노동자를 보호하는 개정된 내용의 산업안전보건법이 시행 한 달을 맞았습니다. 현장에서는 이를 반기면서도 우려 또한 내보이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근무하는 감정노동자들은 법의 취지는 좋으나 아직까진 바뀐 법을 체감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첫 책자를 보고 있을 때 지나가던 직원이 그거 현실적으로 지켜지지도 않고 그러는데 왜 보냐는 식으로 이제 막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노동계는 폭언의 피해 규정이 애매하고 협력업체 노동자는 보호 대상에서 제외되는 등 여전히 사각지대가 존재하기 때문에 실효성이 떨어진다고 말합니다. 때문에 사업주에게 강제할 수 있는 처벌 기준을 마련하고 당국의 관리 감독도 강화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법률 안에 이게 안 되면 어떤 징계나 이런 것들이 불이익이 명확해야 된다고 봐요. 관리감독 구체적인 거 이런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감정 노동자를 보호한다는 취지 때문에 기대를 모았지만 현장 노동자들의 처지는 여전히 나아진 게 없습니다. MBC 뉴스 우종훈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최근 농작물 기상재해에 대한 복구비 지원 단가가 현실화됐습니다. 농가당 평균 복구비 지급액이 185만 원으로 인상 전보다 2.8배 올랐는데요. 이에 따라 전라남도는 올 한해 피해 복구비는 2012년 이후 최대 규모인 687억 원이며 농약대가 528억 원으로 77%를 차지했고 대파대 104억 원, 기타 생계비 55억 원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전남 지역에서는 지난 여름 폭염과 호우, 태풍 등 기상재해로 55,183헥타르의 피해가 발생했으며 이 가운데 벼가 2만 7천여 헥타르로 전체 피해 면적의 49%를 차지했습니다. 광주 군공항 이전의 유력한 후보지인 무안군에서 반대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무안군 의회가 어제 광주 군공항 무안군 이전을 반대하는 결의문을 채택하고 특별위원회를 구성해 조직적인 반대 활동을 벌이기로 했습니다. 박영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무안군 의회가 광주 군공항 이전 사업이 졸속으로 추진되고 있다며 광주 군공항 무안군 이전 반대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의회는 광주 군공항 이전에 따른 피해 규모와 대책 등에 대한 설명도 없고 당위성과 개략적인 내용만을 가지고 예비 이전 후보지를 선정하고 있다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무안국제공항의 24시간 자유공항과 민간 항공기 운항도 군공항 이전으로 제약받게 된다며 반대를 분명히 했습니다.
지역 주민의 의견을 무시하고 자치단체의 고유 권한을 침해하며 군공항의 이전을 졸속으로 추진하고 있는 광주 군공항 이전 사업을 강력히 규탄한다.
무안군 의회가 이 같은 반대 결의안을 채택한 배경은 무엇보다 주민 갈등, 이전을 추진하는 국방부나 광주시 등에서 대상 지역 주민들에게 결정되지 않은 장밋빛 청사진만을 제공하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민주당 김진표 의원이 공론화위원회와 공론조사를 통해 군공항을 이전할 수 있는 군공항 이전 특별법 개정안을 발의하면서 위기의식도 커졌기 때문입니다.
그분들이 우리한테 주겠다는 많은 혜택들이 기부대 양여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담보도 할 수 없어요. 그런데 마치 그걸 우리 주민 전체한테 준 양.
무안군의회의 이번 광주 군공항 이전 반대 결의안은 광주시와 전라남도가 광주 군공항을 전남으로 이전하기로 합의한 가운데 나온 첫 반대 움직임. 이전 대상지로 거론되는 신안과 영암, 해남군에도 영향을 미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영훈입니다.
전남도 교육청이 교육감 공약사항인 도내 학교 공기정화장치 설치 사업을 돕기 위해 마련한 제품 설명회에 22개 업체가 참가 신청을 했습니다. 도교육청은 업체들의 신청서를 검토한 뒤 서류에 통과한 업체들을 대상으로 동부권은 내일 순천 청암대 체육관에서 학교와 학부모들을 대상으로 제품 설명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제품 설명회는 제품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다는 일부 학교의 요청에 따라 추진됐으며 공기정화장치 납품업체 선정은 각 학교가 자율적으로 결정합니다.
순천만 국가정원 관람객 수가 4년 연속 500만 명을 넘었습니다. 순천시는 지난 주말까지 올해 국가정원 누적 관람객 수가 512만 명을 돌파했다며 계절별 볼거리 강화와 함께 동식물과 정원 등을 활용한 참여형 콘텐츠 제공을 주요 원인으로 분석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순천시는 관광 비수기인 겨울철에도 별빛 축제 등 다양한 행사를 계획 중이라며 관람객 증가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3분기 광양항 배후단지 입주기업들의 물동량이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수광양항만공사는 광양항 배후단지에 입주한 47개 기업의 올 3분기까지 물동량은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45% 증가한 32만 TEU로 성장세를 보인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항만공사는 연말까지 최소 40만 TEU 달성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으며 앞으로 3, 4년 이내에 배후단지 물동량을 70만 TEU로 높일 계획입니다. 순천시가 최근 늘고 있는 층간소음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 상담 지원을 강화합니다. 순천시는 관내 아파트 단지별로 층간소음 해결을 위한 관리위원회를 확대해 분쟁 대처 방안과 소송 사례 등을 전달하고 특히 입주민과 관리사무소장에게 관련 교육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현재 순천시는 공동주택 층간소음 예방 조례를 토대로 97곳의 아파트 단지에서 50곳의 관리위원회를 구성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흥군이 내년 지방보조금 반영 대상 사업으로 574억 원의 예산 지원을 결정했습니다. 고흥군은 최근 내년 보조금 심의위원회를 개최해 군비 매칭 사업 247건 408억 원, 자체 보조 사업 232건 166억 원 등 지난해보다 187억 원이 증액된 481개 사업 574억 원의 지방보조금 대상 사업을 내년 본 예산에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출근길 어제보다 더 추워졌습니다. 현재 지도에서 짙은 푸른색으로 보이는 내륙 많은 지역의 수온주가 영하권까지 뚝 떨어져 있습니다. 현재 강원도 철원의 수온주는 영하 5.2도, 충북 제천은 영하 4.4도, 서울도 0.5도까지 내려가 올가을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어제보다 추워도 낮에는 어제만큼 기온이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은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겠고 강원 산지로는 눈이 오겠습니다. 또 일부 중부 내륙 지방에서는 비와 눈이 섞여 내리는 곳도 있겠는데요. 양이 많지는 않겠습니다. 이 비와 눈이 그친 뒤로는 기온이 뚝 떨어져서 주 후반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3도 안팎까지 내려가겠습니다. 지금 남해상에 자리 잡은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전국 하늘 맑게 드러나 있습니다. 오늘 계속해서 맑은 날씨가 계속되겠지만 중부지방 오늘 밤부터 구름이 많아지겠고요. 중부 곳곳으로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은 0.5도, 춘천은 영하 3.5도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그 밖에 전주 2.7도, 부산은 6.7도 등으로 어제 아침보다 2, 3도가량 낮은 기온을 보이고 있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12도, 강릉 14도, 부산 16도, 광주는 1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주 후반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3도 안팎까지 떨어지겠고요. 토요일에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활기찬 하루 되세요. 날씨였습니다.